네, 지금 온 곳이 이제 수허고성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친구도 그렇고 어제 갔던 그 리장 고성보다는 훨씬 좀 조용하고 더 분위기가 좋네요. 네, 아마 여기가 수허고성의 중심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먹으러 가는데 식당 이름이 뭐라고?
양공자의 민족 음식.
양공자의 민족 음식.
전국의 이런 여행지에는 다 이런 식으로 붙여놓더라고. 이게
I miss you in 리장? 여긴가? 첫 번째 음식 나왔는데 이게 뭐지 이게?
강낭콩이 아니라 그 초록색 콩 뭐라고? 아, 완두콩. 완두콩으로 만든
아, 완두콩 묵. 완두콩 묵. 이게 묵요리인데 완두콩 묵이랍니다.
리장 스타일의 완두콩
리장 스타일 완두콩 묵. 콩 맛이 나네.
완두콩.
두 번째 음식이 나왔는데 쌀로 만든 떡 같은 거라고 하네요.
칭커라는 곡물인데 중국 고산지대 여기에서 주로 나오는 콩, 보리의 일종이에요. 요거는 이제 셔미라고 조고 바깥에 있는 이게 이제 그 칭커라는 그걸 빻아가지고 빵처럼 만든 거예요.
아, 이 빵을 버섯에 베이컨도 들어가 있던 것 같아요.
아, 저게 이제 리장 스타일 훈제갈비.
버섯 고추.
훈제라서 고기 맛이 좀 다르긴 하다.
근데 뼈가 니는 잘 벗겨진다.
안 벗겨지나?
이빨이 안 맞네.
좀 조심해.
이게 누룽지 같은 건가?
누룽지.
누룽지에 마른 갈비가 들어가 있네. 근데 이런 게 중국 대도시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인가?
이런 원산지 재료는 이게 퀄리티 차이가 있을 거야. 근데 운남 음식들 자체가 되게 많지는 않아. 그리고 좀 비싼 편이야. 그 운남 음식 자체가 이제 되게 막 유행하는 음식은 아니거든. 가끔 있는데 대부분 좀 고급 컨셉으로 해서 비싸.
이건 약간 삼계탕 비주얼인데?
아, 고맙습니다. MSG 강력한 맛이 나네. 좋다.
약간 반 가공품 버섯 캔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요 소스 있잖아. shark's fin 소스, 해산물 소스가 있어요. 광동식 요리. 이 두 개를 까가지고 데펴서 저 고추 있지. 고추만 새로 썰어서 올린 것 같아.
난 근데 중국에 고추를 이렇게 많이 먹는 줄 몰랐다.
어. 그래. 중국 요리가 이제 재료도 재료인데 이제 이런 비주얼도 신경 많이 쓰잖아. 고추가 빨간색, 초록색 좀 보기 좋으니까.
이거 한 4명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게.
4인 세트 시킨 거 아니야?
2, 3일
아, 그래서.
근데 여기는 5점 만점에 한 2.5점.
아, 왜 또 머리가 좀 아플라 그러지? 또 체했나?
가서 또 토해라.
<laughs> 예, 오늘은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침 먹고 운동하고 요 주변을 살짝 둘러보려고 합니다. 엊그제랑 어제 1박 2일 동안 패키지 투어를 너무 빡세게 해가지고 좀 피곤하기도 하고 오늘은 그냥 주변에 뭐가 있는지 좀 둘러보고 저녁에 공연을 하나 볼 것 같고요. 좀 쉬면서 여기 리장 주변 여행을 마무리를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비 온다는 얘기는 없죠?
비가
우산 안 가져가도 되겠지? 네, 호스텔에서 자전거를 무료로 빌려줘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마 저희 처음 갈 곳은 여기 근처에 다른 고성이 있는 것 같아요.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산에 보면 이런 거 되게 많아.
저희도 자전거 타고 가네. 여기 나름 길이 잘 돼 있어가지고 자전거 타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날씨가 생각보다는 좀 덥고 고도가 아마 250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일교차가 되게 심합니다. 밤에는 좀 춥고 낮에는 덥고. 여기는 좀 약간 서민적인 느낌이 좀 든다.
동네 사람들 장사하러 오잖아. 길거리에 내놓고 그냥 관리 안 한다는 거.
네, 여기 온 곳이 이제 백사고성입니다. 백사고성. 여기 과일 종류가 되게 많잖아. 대도시 가도 이렇게 많나?
대도시도 많지. 근데 여기가 보니까 석류가 많이 나네.
수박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 망고도 많이 보이고.
운남의 남쪽 지역은 이제 시双版纳라고 하는데 거기는 지대가 낮아. 그래서 약간 열대 우림이나 이런 게 있어. 그래서 그 열대 과일도 더 많이 나고 그러지. 아이, 싸진 않네. 매산 광고 들어왔네.
네, 여기 쌀국수 파는 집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운남 쪽에 쌀국수가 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谢谢。
这是招牌，
招牌。
这是辣排骨。
보자, 여기 들어간 게 고기하고 계란이고 스팸이잖아요.
이게 운남 전통 스팸.
<laughs> 전통 스팸. 이건 뭐지?
운남 전통 닭고기.
닭인가? 닭고기고.
当心锅哦，锅很烫哦。可以了哦，可以，马上就可以吃。
这是马上可以吃吗？还是稍等？
谢谢。
当心锅哦。
가게 이름이 작은 다리에 흐르는 물.
작은 다리에 흐르는 물. 중국어로?
小桥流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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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여기 동네 스타일인 거야? 아니면 중국 다른 데 가도 이런 게 많이 있는 거야?
운남 스타일이지, 운남 스타일.
운남 스타일. 2인 세트 해가지고 가격이, 근데 이제 여기가 관광지라서 좀 비싼 거고 딴 데 가면은 뭐 뭐야?
110원? 한 20, 30원 할 거야.
那个，
이건 뭐래요?
응? 이거는 묵, 콩으로 만든?
아, 난 무슨 내장 종류인 줄 알았네. 뭐야?
근데 이건 약간 기름에 튀겨놔서 고기 같아. 묵을 튀긴 거야. 콩묵을 튀긴 거야.
아, 점심을 맛있게 먹었고 이제 여기서 아마 커피를 한 잔 할 것 같습니다. 저 산바람이요.
오.
아, 저 멀리 지금 설산이 보입니다. 저기 구름 걷히니까 보이네 이제. 네, 아마도 여기 오늘 일요일이라서 사람이 조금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이 동네가 개인적으로 리장하고 수어에 비해서 조금 더 중국 느낌이 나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명나라 홍무제 17년에 만들어진 이제 벽화인데, 주제가 그 도교와 티베트 불교.
이게 몇 년도지 대충 그러면?
1385년.
1385년?
이미 634년의 역사를 가진.
와우.
여기서 더 못 가나?
네, 자전거가 없어지길 바랬는데 안 없어졌습니다. 힘들어가지고 없어지길 바랬는데.
네, 자전거를 타고 다시 숙소로 복귀하고 있고요. 숙소로 복귀하고 자전거를 반납하고 아마 또 다른 곳으로 이제는 택시를 타고 이동할 것 같습니다.
사진 찍는 거.
영상. 근데 보면은 대부분 전기차더라.
그러니까 이런 띠띠는 다 전기차.
아, 그게 네, 오늘 이제 여행 마지막 날인데 여기 근처에 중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공연이 있다고 해서 보러 왔습니다.
유지비가 싸니까.
청고정 공연이라고 하는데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중국 다른 도시에 가도 비슷한 공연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공연 비용이 그렇게 싸진 않았고 인당 310이요?
응, 응.
미리 인터넷으로 예매를 했는데 좀 괜찮은 자리를 예매를 했고 310위안이라고 합니다. 310위안.
抱团去了，小 巴团去了，
네, 오늘 마지막 저녁입니다. 마지막 저녁. 마지막 저녁으로 훠궈를 먹으러 왔습니다.
我一起 做不用， 挺远吧？
호스텔에 묵었는데 위챗 단체 대화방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같이 먹을 사람 했는데 광저우에 사는 한 명이 같이 먹는다 해가지고 지금 와 있고요.
对，刚刚好3天嘛，就汤부터 먹고 시작합시다. 给个碗吧，弄여덟 명.
我自己来，没关系，我自己来，谢谢。
야, 이 버섯 향이 쫙 있네. 버섯.
야, 어제 거랑 다르다. 어제 거는 그 MSG 덩어리 느낌 확 났잖아.
네, 지금 아침에 호스텔을 나왔습니다. 근처에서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공항으로 가려고 하고요. 친구는 이제 원래 지내는 다른 중국 도시로 이동하고 저는 상하이로 가서 하루를 묵고 다음 날에 한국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운남성에서 마지막 아침을 여기 현지 식당에서 먹고 떠나겠습니다.
굵은 쌀국수랑 얇은 쌀국수.
얇은데?
얇은 쌀국수? 这是什么味？
米线，土鸡土鸡。
土鸡，你물어，你물어。
뭐 이렇게 양이 많아 아침부터. 고수가 잔뜩 들어가 있는 마지막 쌀국수. 고기는 퀄리티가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네. 어제 남은 거 넣은 거 아니야? 있던데.
그제 남은 걸 수도 있다.
그래? 안 먹어야겠다.
颜色。
아니면 또 매운 거 시켰네. 잠깐만, 옷 색깔이랑 똑같은데?
아, 그래.
그러네.
맛있다. 야, 이 면 되게 떡 같고 가래떡 같고 이게 재밌는 맛이다.
아, 딱 잡자마자 땡겨지는 느낌이 딱 나네.
어, 가래떡 같다, 가래떡. 얇은 가래떡.
진짜네. 방금 상해공항에 도착해서 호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공항 근처에 호텔을 잡아서 내일 아침 일찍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상해는 구경을 못할 것 같고 공항 근처 호텔에서 하루 자고 내일 바로 한국으로 갈 예정입니다. 제가 여기가 마지막으로 중국에서 머물게 될 호텔이고 이 셔틀이 포함되어 있는 호텔이라서 제가 예약을 했었고요. 지금 딱 저녁 시간이라서 간단하게 좀 먹고 쉬고 호텔에 들어왔는데 굉장히 큰 벌레가 있습니다. 바퀴벌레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메시지 보내가지고 좀 처리를 하던지 아니면 방을 바꾸던지. 제가 위챗으로 지금 담당자랑 막 얘기를 하거든요. 얘네는 중국어로 쓰는데 번역 기능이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대화는 잘 됩니다. 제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내니까 바로 방을 바꿔준다고 해서 방을 좀 바꾸겠습니다. 예, 방을 바꿨습니다. 방 바꿨고 여행이 항상 그렇듯이 이제 재밌고 즐겁고 피곤하고 그렇죠. 네, 그러면 중국 여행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